실감이 그렇게 나는 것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자리를 상상을 못 해봤어요. 솔직한 말로. 저희 선수들이 정말 꿈을 향해서 1년 동안 열심히 좀 달려오다 보니까 분명히 이런 저희가 자격을 얻는 것 같습니다. 20년 동안 가슴속에 좀 엉어리 졌던 부분을 이렇게 풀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그래도 제가 하나는 잘했구나 생각이 들고요. 다른 팀에서 우리 팀을 볼 때 서포터 분들도 정말 열정적이고 우리 구단도 굉장히 모범 사례가 될 수 있게끔 어떤 팀에서 우리를 항상 부러워할 수 있는 팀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영민! 이영민! 이영민!